오늘 주신 말씀은 역대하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 역대하 이십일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 두 절 한 절씩, 마지막 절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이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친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움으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당에 산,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 이르되 왕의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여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천자의 줄을 들고 그 병거를 대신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였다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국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 후 이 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매 그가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아니하였으며, 함께 여호람이 삼십이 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이 여호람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사밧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는데 안타깝게도 그 동생들을 다 죽이게 됩니다. 어, 충성된 신하도 물론 죽였다라는 것이지요. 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던 어, 그런 여호람, 어, 왜 이렇게 됐을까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물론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는 바처럼 어, 그의 어, 아내가 되는 사람, 왕후가 되는 사람이 어, 아달랴라고 해서 아합과 이세벨의 딸입니다. 정략 결혼 때문에 저 북쪽 이스라엘의 공주와 어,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된 것인데, 안타깝게도 그 여인이 아달랴가 꽤 우상숭배, 그러니까 그의 어머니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그런 황후가 됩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바처럼 아달랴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자기 남편이 죽고 난 후에 그 모든 아들들을 다 죽이지요. 그리고 실제로 칠 년 동안 왕노릇하는 이러한 모습들도 보이게 되지만 결국은 아달랴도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칠 절 말씀 이하의 말씀입니다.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셨던 바 항상 등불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셨고, 그리고 또 소위 말해서 그루터기라고 하죠. 한 새싹을 남겨두셔서 북쪽 이스라엘과는 다르게 쿠데타가 일어나서 왕조가 바뀌는 일은 없이 다윗의 왕조를 계속해서 유지했던 모습을 볼 수 있지요.
어, 왕통을 계속해서 가지고 왕위를 계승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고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그런 보호하시는 그런 가정일 수 있었으면 좋겠고, 하나님과의 언약 가운데 말씀 가운데에 계속 이어지는 신앙의 가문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어, 그런 가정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가정이어야 마땅하지요. 어, 오늘 말씀에서는 안타깝게도 어, 여호람이 어, 그의 왕이었던 아달랴의 그 속삭임과 꾀임 속에서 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고 결국은 어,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 그리고 또 폭력과 어, 죽임, 동생들, 형제들, 가족들이잖아요. 이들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모습들을 보게 된, 되는데요. 아, 하나님의 사람은 죽이는 사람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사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네 삶에서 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의 신앙의 유산들을 계속해서 어, 유지하는 귀하고 복된 가정이어서 하나님 중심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약속하신 귀한 가정 가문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진리 가운데 서서 우뚝 서서 살아가는 우리 가정이게 하옵소서. 오늘 이 여호람의 모습은 잘못된 만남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 가운데 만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은총의 만남이고 복에 복을 더하는 만남이고 생명을 살리는 만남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또 하나 아버지 하나님 다윗에게 비추었던 그 등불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밝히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항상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네 가정들, 각각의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 이 시간 또 우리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혹시나 몸이 연약하고 또한 이런저런 아픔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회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 간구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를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가정, 우리 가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상처들이 있습니까? 싸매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떠나서 참 평강이 없습니다. 하나님, 평강이 있다고 착각하지만 아버지는 그것이 평강이 아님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네 가정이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만 다스리시는 어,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주의 뜻이 펼쳐지는데 아버지 하나님 귀한 도구가 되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한 주일을 마무리하며 아버지 하나님 또 거룩한 주일을 준비합니다. 최선을 다하여 아버지 하나님 준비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과 아버지 하나님 주님 식구들과 구역 모든 가족들 가운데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친히 아버지 하나님 주님 조금 더 사랑과 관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을 돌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셨으니 눕는 그 시간까지 주여 친히 함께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버려야 할 것들은 버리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취해야 할 것들은 취하게 하시고 성령의 검으로 베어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이 또 성령의 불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을 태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